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부터 칠 장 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부터 칠 장 사 절, 십오 절부터 교독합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그들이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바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과 베레갸의 아들 이스마엘과 딸을 아내로 가지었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행한 자가 많으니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성벽의 지키려면 대장을 가지고 금수지와 노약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우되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게 뜨기 전에 예루살렘 성문을 지으고 아직 파수할 때 본 문을 닫고 빗장을 지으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였느니라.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성벽 역사를 오십이 일 만에 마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죠. 왜냐하면 온갖 방해와 음모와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해서 성벽 공사를 방해하는 일들이 많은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이 일을 감당해서 오십이 일 만에 이 역사가 마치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어떤 생각과 어떤 말을 했는가 보면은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대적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셨다 하는 것을 알았다 그랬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는데 속으로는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그거 다 보이거든요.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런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분들이 있고, 말은 하나님이 하신 거죠 뭐 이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셨다. 그럼 느헤미야는 아무 일도 안 했습니까? 정반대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할 수 있는 최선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어떤 분들은 또 그래요. 하나님께 맡긴다 그러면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안 해요. 그게 맡기는 겁니까? 그거는 하나님께 내팽개치는 거죠. 하나님께 맡긴다고, 아, 저는 몰라요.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그게요, 얼마나 참 교만한 말들을 하는 건지 모릅니다. 가끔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말, 아, 하나님 저 모르겠어요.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기도하시, 기도한다고 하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요, 굉장히 하나님 앞에 불, 오만불손한 말들입니다. 그거는 마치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장에서 만약에 직장 상사가 이런 일을 좀 하십시오 이렇게 맡겼는데, 아, 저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자기가 받은 해야 될 일의 목록을 직장 상사한테 탁 던지면서, 예를 들어 부장 밑에 있는 사람, 부장님이 알아서 하세요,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저 모르겠어요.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이런 말이 하나님께 이렇게 던지는 거하고 똑같아요. 느헤미야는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대해서 자기가 어떤 위신이 깎이고 누가 나를 모함하고 거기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전심전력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 하는 말이 뭐냐면 진심으로부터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저는 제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 거죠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말은 속으로는 제가 했어요, 이런 분들 참 많이 보거든요. 정말 중심에서부터 충성된데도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런 분들을 보면 참 귀하다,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말끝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같지만 은근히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 이런 것이 우리 안에 꺾여져야 될 자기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이런 것들이 은연중에 있어요. 하나님이 하셨죠, 다. 그런데 내가 영광 받고 싶어요. 못 받, 영광을 못 받으면 서운해하고. 하나님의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그러나 떠넘기지 않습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일 전심전력으로 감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또 하나님이 일하셔서 이렇게 된 걸 알기 때문에 내가 한 것은 잊어버려요. 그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겸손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중심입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이 오십이 일 만에 내가 정말 대적들 이런 거 다 안 돌아보고 내가 어? 해가지고 이렇게 오십이 일 만에 이룬 겁니다 하면서 내가라는 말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것을 배워야 된다. 대적들도 알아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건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셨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는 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근데 내가 분명히 열심을 했는데 내가 영광을 받으면 내 일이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 여러분의 기념책에는요, 하나님의 일만 기록됩니다. 여러분의 수고하시는 수고가 하나님의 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도비야가 누구냐면 이스라엘 사람인데, 이스라엘 유다 땅이 있어요. 우리나라로 보면 남쪽, 우리 남한에 해당하는 지역이 유다 땅이고요, 북한에 해당하는 지역이 사마리아 땅이에요. 이 북한에 해당하는 곳에 총독 산발랏이고, 이제 우리나라는 동쪽에 땅이 없잖아요. 예를 들면 예, 호남, 호남 요쪽, 호남 지방, 충청도 요, 요쪽은 유다고, 오른쪽에 경상남북도에 해당하는 곳이 어디냐면 암몬, 모압 이런 데가 있었어요. 이 암몬 지역의 총독이 누구냐면 도비야인 거예요. 유다 땅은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부임해서 온 거고요. 그 북쪽은 산발랏, 그 동쪽에는 도비야가 총독을 하고 있었어요. 유다 사람인데 암몬 자손이 지내던 땅, 그 암몬 지역의 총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귀족들하고 이 오른쪽에 있었던 암몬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인 도비야하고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이방인은 아니었어요. 산발랏은 이방인이었겠지만 이 도비야는 유대인으로서 암몬 지역의 총독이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다의 힘 있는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이제 교유, 교류를 하는데 왜 이렇게 가깝냐? 도비야가 아라의 아들 스가냐, 아마 이 사람은 유다 지역에서 유력한 힘 있는 사람이었겠죠. 이 힘 있는 사람과 결혼 동맹을 맺은 거예요. 그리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다. 자기 딸을 유력한 집에 시집 보내고 또 유력한 집의 딸을 며느리로 맞아들이고 이러면서 거기다가 암몬 지역의 총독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배후에서 힘을 발휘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도비야라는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다 백성에게요, 좋은 일을 많이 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한 거예요. 선행을 많이 베풀었어요. 그러니까 유다의 귀족들이 아, 이 도비야라는 사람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정말 훌륭한 사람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사람 왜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했냐? 사람들한테 신임을 얻어서 내 영향력을 나타내고 싶은 그런 목적으로 한 거예요. 그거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결정적으로 언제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언제 결정적으로 그 사람의 본 그게 나타나느냐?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할 때 가장 방해한 사람이 누굽니까? 도비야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위한 순수한 마음으로 했다 그러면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할 때 가장 힘을 실어줘야 되는 인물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산발랏과 연합해서 가장 느헤미야를 힘들게 만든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유다 백성들한테는 어, 저분 정말 좋은 분이에요, 이런 평가를 받았을지 모르지만 도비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사람들한테는 분명히 훌륭한 사람으로 인식돼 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일을 대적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왜 그렇게 되느냐? 자기를 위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도비야와 같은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도비야 같은 모습이 있어요. 우리는요, 타락한 본성을 갖고 있는 인생이거든요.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면 다른 사람이 해도 똑같이 선행을 베풀어요.
그런데요, 나를 위해서 선행을 베푸는 사람은 내가 영향력이 약화되는 거 왜 싫어했을까요? 암몬 지역의 총독이었는데 유다의 힘 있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영향력을, 이 교류를 주고받고 결연 동맹 맺으면서 자기가 힘이 있었거든요. 배후의, 배후의 실력자였거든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무슨 이 성벽을 세운다는 거예요. 이 성벽이 완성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성벽이 완성되면 요즘 말로 말하면 백성들한테 이 사람 인기가 올라가고 자기는 어떻게 돼요? 상대적으로 유다에 대한 영향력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집요하게 산발랏과 북쪽에 있는 총독 산발랏과 연합을 해서 계속 위협을 하는데 어떻게 위협하냐? 유다의 귀족들이 아유, 도비야 훌륭한 분입니다. 훌륭한 분입니다. 느헤미야는 알아요. 얼마나 도비야라는 사람이 자기를 힘들게 하는지 아는데 이 유다의 귀족들은 이 도비야 얼마나 훌륭한지 모릅니다. 이런 사람들이요, 바로 간사한 사람들이에요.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누구를 통해서 그 일을 하든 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능력 있게 쓰실 때 그것을 함께 기뻐해야 돼요. 나를 통해서만 그 일을 해야 된다? 그건요, 내 영향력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여러분들보다, 저는 여러분들이 가장 열심히 있는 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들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 와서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우, 저분 참 일 열심히 잘한다고, 겸손하게 열심히 잘한다고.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지가 언제부터 우리 교회 와가지고 열심히 했다고. 이런 마음이 들면 이게 도비야의 심령이에요. 아, 저렇게 겸손하게 열심히 섬기시는 분이 우리 교회에 와서 함께 하나님을, 멀리서 이제 이사를 왔든지 뭐 이래가지고 아, 너무 이렇게 기쁘다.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정말 저렇게 하나님의 일을 잘하는 사람이 왔구나. 이렇게 해서 정말 마음으로 기뻐한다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사도들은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예를 들어 사도 바울 같은 분, 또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능력 있게 쓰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강력하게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듣고 다 어떻게 됐어요? 너무너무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쓰실 때 어떻게 보면 갑자기 등장한 인물이었어요, 사도 바울이요.
열두 사도가 이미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으로 보면 열두 사도들보다도 더 영향력 있고 이방인 전체 이방인 지역에서는 굉장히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쓰시고, 심지어 사도 바울이 쓴 성경책이 성경이 얼마나 많습니까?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두 권인데 사도 바울이 쓴 성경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베드로 입장에서 볼 때 내가 수제자인데, 내가 열두 사도 중에 수제자인데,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이거는 진심이에요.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수고하였다 그랬어요. 이거는 과장해서 한 말이 아니에요. 그 자랑하려고 한 말도 아니에요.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수고했으나 그러나 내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건 진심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도 바울을 능력 있게 쓰시는 모습을 보고 보통 사람 같으면 사도들이라 그러면 우리가 열두 사도인데 어디 열두 사도 축에 끼지도 않은 사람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사도랍시고, 아, 저 뭐 열심히 하고 사람들한테 우리들보다 더 영향력인데, 아, 기분 나쁜데. 사도들은요 이런 생각 품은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 충만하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성령 충만한 사람을 하나님이 놀랍게 쓰셔서 일하실 때 기뻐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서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니까 기뻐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나 아닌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능력 있게 쓰실 때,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나타날 때 기뻐하실 수 있는 믿음과 봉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 옛말에 청출어람이라는 말이 있죠. 스승보다 더 뛰어난 제자를 말하는 거예요. 푸른색에서 아주 짙은 푸른색인 남색이 나왔다. 이 뜻이 뭐냐면 스승보다 뛰어난 제자를 가리킬 때 청출어람이라고 표현합니다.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 하나님께서 능력 있게 쓰시는 사람을 볼 때 기뻐하는 것. 왜냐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능력이 나타나니까. 그런데 도비야는 갑자기 사명을 가지고 왔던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만에 어떻게 보면 전격적으로 이 성벽 완성 공사를 온갖 방해에도 불구하고 이 불굴의 의지가 있으니까 감당해낸 거예요. 다른 사람 같으면 벌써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열심히 하는데 나보고 뭐라 그래? 뭐 이러면서 낙심할 만도 한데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순전한 열심을 한 거예요. 그런데 도비야는 사람들에게서 내 영향력이 느헤미야에게 돌아가고 내가 상대적으로 영향력이 떨어지는 거, 이게 너무 분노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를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방해하는 사람인 거예요. 도비야의 선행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선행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몰라요. 훌륭하다 그래요, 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도비야 같이 되지 않으시도록 축복합니다. 도비야는 내 중심이에요. 내가 영광 받아야 돼요. 내가 가장 센터에 있어야 돼요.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일어나면 안 돼요. 나보다 더 딴 사람이 영향력을 나타내는 거 기분 나빠요. 이게 도비야예요. 우리 본성에는 도비야와 같은 본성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요. 크고 작음의 문제지. 우리 안에 있는 이 도비야와 같은 본성을 하나님 앞에 부인하는 것, 이게 자기 부인입니다. 다른 때는 몰라요. 언제 이게 나타나느냐? 나보다 더 탁월하고 뛰어난 사람이 일어날 때. 내가 우리 교회에서 기도 제일 열심히 한다고 자부하고 있었는데 나보다 기도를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래서 기뻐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기도를 제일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는데 나보다 기도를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와요. 기분 나빠요, 그게. 그러면 그는 나도 모르게 내 열심으로, 자기의 힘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때 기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느헤미야는 만약에 다른 사람이 일을 탁월하게 해서 이런 역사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는 기뻐했을 거예요. 느헤미야가 이제 일을 마친 다음에 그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는 뭘 합니까? 자기 동생 하나니, 사람들은 이렇게, 아니요, 총 다스리는 사람을 세우는데 하나니 동생을 세워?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느헤미야는 그런 마음이 전혀 아니에요. 하나니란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사람이요 충성된 사람이었다. 보통 사람들 눈치를 보면요, 아, 어떻게 동생을 다스리는 자로 세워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오히려 느헤미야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충성된 사람이에요. 느헤미야도 이렇게 충성되니까 동생도 보통 충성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니란 자기 동생, 그리고 또 다른 사람 이름이 비슷해요. 하나냐, 영문의 관원이었어요.
문을 지키는 사람이죠. 충성스러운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났다. 이 두 사람을 다스리는 자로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충성돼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뛰어난 사람, 이런 사람에게 일을 맡게 된다. 저는 그 사람이 현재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일을 맡겨서는 안, 예전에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안 합니다. 충성스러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뛰어난가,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맡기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조건입니다. 충성되지 않은 사람은 일을 맡길 수 없어요. 서리 집사가 원래 뭐냐면 그 일을 맡겼을 때 충성된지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자라가는가, 그런 걸 보는 거예요. 이런 것이 안 돼. 서리 집사라는 말은 좀 세상적인 말이죠. 성경에는 예, 일을 맡겨보고 그 사람이 충성되면 집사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라, 예, 이거예요. 그래서 작은 일을 맡겼을 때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하나님은 큰 일이냐 작은 일이냐, 한 달란트 받았냐 다섯 달란트 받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받은 달란트에 대해서 얼마나 충성되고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한 달란트를 맡기셨다가 충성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더 많은 걸 맡기시는 거예요. 하나니와 하나냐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다스리는 사람을 세우는데, 아, 이거 뭐 동생 세웁니까? 이런 말도 안, 무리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을 세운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요, 예, 직분을 맡길 때 참 이런 것들이 참 어려운 점들입니다. 어떤 직분을 맡길 때 그 직분에 제일 잘하는 사람이 해야 돼요. 제일 잘하는 사람. 제가 우리 교회 지금 매주마다 이제 음식 하고 있잖아요. 제가 권사님들을 오른쪽에다 붙여놓은 거 아십니까? 예전 주보에다가 보통 직분자 세우면 앞쪽에다가 담당자를 세워놓고 그 다음에 그 섬기시는 분들 오른쪽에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오른쪽 이 권사님들 오른쪽에 이렇게 한 거예요. 왜 그랬느냐? 제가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한 두 달, 세 달 정도 해본 다음에 식당 일이 권사님들이라고 제일 잘하는 건 아니에요. 제일 잘하는 사람을 나중에 세웠으면 좋겠어요. 식당 일에 제일 잘하는 사람. 권사님들이라고 제일 잘해. 권사님들은 기도에 제일 열심히 하셔야 돼요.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그런다, 그렇다고 해서 권사님들 중에 권사라고 해서 식당 일 이렇게 하고 이거 제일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두세 달 지난 다음에 그 팀 중에서 어, 우리 중에 이, 이 일을 하는 일에는 이분이 제일 적합하다라고 하는 분을 저는 뽑게 되기를 바라요. 권사님이 될 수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권사님이 아니라도 됩니다. 그 일을 제일 잘 감당할 만한 사람이 해야 된다. 우리 교회에서 무슨 직분을 가졌기 때문에 무조건 그 일을 맡기고 이런 것은 우리가 넘어서야 된다. 제일 잘하는 사람이 그 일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그 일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런 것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일하시는 일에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성벽을 완성했다고 끝난 게 아니라 파수를 계속합니다. 왜냐하면 완성된 다음에 위험한 공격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우리 신앙생활에 제일 위험한 때가 언제냐? 뭔가를 완성하고 난 다음에 항상 악한 영들은 뭔가 완성하고 맥이 탁 풀어지죠. 그때 공격해 들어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요, 이렇게 주도면밀해요. 모든 것을 완벽한 다음에 뭐 그냥 잔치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때 오히려 원수들이 쳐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파수하는 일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고, 사람들을 이제는 성벽을 세우는데 이제 조직을 했던 이 조직이라면 이제는 성벽을 완성한 다음에 성벽을 세우는 조직이 달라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니와 하나냐를 세워서 이제는 성벽 완성 후에 성벽을 세울 일이 없으니까 새로운 체제로 다스리는 체제를 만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성벽을 완성한다면 이런 체제로 새롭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저는 이렇게 기도해요. 새신자도, 전혀 예수님 모르던 새신자도 와서 우리 교회에서 믿음이 자라야 되고요. 하나님 일꾼도 보내주셔서, 저 두 가지 다 기도해요. 일꾼도 보내주시고 새신자도 보내주시고, 일꾼 보내주셔야 우리 교회가 함께 세워지고 좀 기도하는 일에도 도전받게 하시는 분 오고 일도 잘하시는 분 오셔가지고 함께 거룩한 도전을 받으면서 격려받고, 아, 저렇게 기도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저렇게 일해야 되는구나. 저는 예수님을 안 믿다가 믿는 분들 중에도요, 세상적으로 열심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도 열심히 해요. 세상 일에 게으른 사람이 예수님 믿어도요, 게으르게 믿어요. 아주 성질머리 고약한 것 같지만 세상 일을 아주 철저하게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예수님을 믿고 회심하면 어떻게 되느냐? 주님의 일에도 철저하게 잘해요. 그래서 아주 그냥 고집스럽게 세상적으로는 잘 나가고 철저한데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섬기는 일에도 철저하다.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이 바사왕을 섬기는 일에도 철저하니까요, 와가지고 이스라엘 성벽을 세우는 일에도 얼마나 지혜롭고 철저하고 사람들의 이런 말에 휩쓸리지 않고 담대하게 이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완성합니까? 느헤미야가 아니었으면 사람, 다른 사람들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별의별 일이 많이 일어났어요. 수많은 방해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를 사용하신 거예요. 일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착한데 아무 일도 못하는 사람보다 조금 성격이 못된 것 같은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오히려 다 쓰시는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 아닙니까? 아주 못돼 먹은 사람이었잖아요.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열심히 특심한지 다메섹까지도 원정까지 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족치고 얼마나 열심히 특심했습니까? 못된 열심히. 근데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니까 주님을 섬기는 열심도 특심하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다스리는 곳에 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또 돌아가야 될 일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합당한 자를 세우고, 자기가 내가 오십이 일 만에 세웠으니까 이제 내가 유다 땅에서 내가 다, 다 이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수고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섬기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영원히 빛나는 면류관과 상을 얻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